며칠 지났는데 뭐 검찰이 2시간 만에 완전히 호떡집 됐어요.
네. 검찰이요?
예.
왜요?
뭐 그 2심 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나니까 2시간 만에 상고하겠다.
네. 네.
2시간 만에 상고하겠다는 이야기 나옵니까, 보통?
참 애매한 부분이죠. 뭐냐면 원래는 뭐 검찰은 그렇게 해왔던 게 맞는데 이 앞 전에 구속 취소 거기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상고 포기하겠다.
네. 예. 네. 네.
뭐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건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즉각 상고를 하겠다. 이제 이런 어떤 건 이중적인 잣대?
네.
자, 이런 것들이 과연 검찰의 공정성을 담보를 할 수 있느냐, 신뢰성을 담보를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 거죠.
네, 네. 지금 해가지고 무죄가 나왔어요, 무죄가. 예, 예.
네, 문제가 나왔죠.
무죄가 나왔는데, 이제 검찰이 제일 처음에 기소할 때는 네 가지 건에 대해서 이것이 사실은 유권자를 갖다가 속이는 가짜로 해가지고,
네네. 음, 음,
거짓말을 친 거다.
네네네.
선거 과정에서.
네,
그 네 가지가 있는데, 1심 판결에서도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뭐로?
음,
유죄로.
네,
유죄로 해놓고 나서 거기에 준해서 나머지 네 개가 몽땅 다 무죄인데 유죄로 판결을 내린 거거든요.
음, 그랬죠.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1차 재판, 그러니까 첫 번째 재판은 굉장히 그 정치적 판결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그 법조인들 이야기를 쭉 들어봐도 요건으로 검찰이 한 기소를 한 것은 굉장히 이례적이고 참 특이한 경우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이걸로 검찰이 기소를 한다고 해서 괴롭히밖에는 안 될 것이다.
네. 네. 네.
무죄로 나올 것이다라고 1차도 판결이 그랬는데 1차 판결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징역형이 나왔거든요.
네네.
어떻게 이게 징역형이 나올 수 있는 건가? 굉장히 좀 의아했었죠.
뭐, 이번에 나온 것 중에서 가장 컸던 건 뭐냐면, 사진.
예,
10명이 찍힌 사진 중에서 4명만 탁 잘라가지고 그것이 골프 친 사진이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골프 끝나고 찍은 사진이었다고 말한 것 자체가 사실은 거짓말 아닙니까?
예, 예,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진을 조작을 했다는 거지요.
네네.
조작된 사진을 가지고 그 검찰이 원래 그 검찰이 그렇게 하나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윤석열 사단이 했던 게 원래 그런 거고 그래가지고 이제 죄를 덮어 씌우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엔 재판부는 그냥 법적으로 판단을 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이재명 그 대표에게 뭘 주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판사가 법으로 판결하는 거니까 법대로 그냥 저는 했다 이렇게 봐집니다.
검사가 이제 판결문 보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냐면, 요, 피의자 이재명 측 주장만 다 받아들였다.
음, 음, 음,
판결문에. 아니, 그러면 판결문에, 그죠?
음.
어떤 거 갖다가 판단할 때, 판결문 쓸 때, 뭐, 검찰의 주장도 타당합니다라고 써놓고 나서 이재명도 타당하니까 뭐 무죄입니다. 이렇게 쓰지 않거든요.
그 되게 이상한 말이죠.
예, 예.
그러면 1심 판결에서는 1심 재판부는 검찰의 주장만 받아 쓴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인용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그러면 이재명 대표 변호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웃긴 거고요. 권성동이 참 비아냥거리고 그 사람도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지금 이중적 잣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본인이 제일 처음에는 뭐 나오면은 승복해라. 그건 상고하지 말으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정계 은퇴 선언하고 제값을 받아라 이런 의미였어요.
네.
무죄 선고가 나오니까 <laughs> 갑자기 또 말을 바꾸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신뢰가 없는 거죠.
예, 예.
신뢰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권성동 이야기는 이제 정리가 안 됐으니까 정리를 해보면 권성동은 2심 판결이 나오면 이재명 측은 무조건 거기에 대해서 승복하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거취를 갖다가 정해라 라고 이야기한 거고 거기에 대해서 상고를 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마라 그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은퇴 선언해라. 정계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정계 은퇴를 해라.
예.
그 이야기였죠.
근데 판결이 났는데 무죄로 나오니까 검찰에다는 상고를 무조건 해라.
음. 상고를 하고 그리고 재판부를 믿을 신뢰할 수 없다.
네.
이딴 말이나 하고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이런 말을 하는 거고 아전인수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좀 맞지 않죠.
네네. 네네. 그렇게 하면 복골복이다.
네.
아니면 권력 있는 사람은 뭐 빠져나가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국민의힘 생각이냐 이게.
맞습니다. 이재명 무죄 선고 때 2심 재판부가 보통 이제 판결문을 읽어봤자 30분이면 굉장히 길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꼼꼼히 썼을 것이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전문가들도 법조인들도 30분은 넘어갈 것이다. 그 정도로 이제 그 빈틈을 안 주기 위해서 꼼꼼히 썼을 것이다 했는데 이례적으로 2시간이 넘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사항 하나하나 다 판결 내용을 적시를 해버렸다는 거죠.
확인을 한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건 빠져나가지 못하게끔 검찰에서도 뭔 비난을 못하게끔 촘촘히 다 써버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촘촘히 하는데 검찰의 주장을 하나도 안 받아들였다.
그래서 서운한가 봐요. <laughs>
<laughs> 그런데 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야당 대표를 갖다가 괴롭히는 사람들은 괴롭히는 과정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본인들이 지는 걸로 끝나요. 상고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재판을 갖다가 잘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근데 능력 있다고 진급을 해.
그렇죠. 언제나 그랬죠.
이게 말이 안 된다.
예. 검사가, 그러니까 사실은 지네들도 아는 거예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자기네들은 법 전문가들이니까 쪽팔린 거죠. 해서는 안 되는 기소를 하는 거죠. 근데 위에서 야, 그거 하면 역사 흐르듯 가자. 그러니까는 쪽팔린 줄 알면서도 억지 기소도 하고, 예, 그래서 다 져요.
하면 진급한다.
재판정에서 져요. 근데 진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그 유우성 간첩단, 그 안경 낀 놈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 검찰 검사 출신, 그 진급했지 않습니까? 영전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불법 행위를 하면서 져버린 재판도 진급의 길이면 그것도 하겠다.
예, 예, 하는 거죠. 예, 예.
이게 양심이 있는 겁니까?
이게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소설에서 예전에 봤던 그 유명한 몬테크리스토 백작이라는 소설에서 악인이 3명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검사가 나와요.
네네.
제일 처음에는 별거 아니니까 그 몬테크리스토라는 그 저기 단테스를 풀어줍니다.
네.
풀어주는데 갑자기 잡아들이죠. 자기가 부정한 줄 알지만 억지로 해서 자기의 그 영예를 유지하기 싶어서 그런 거죠.
네.
지금 검사들이 똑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악인들인 거죠, 사실은.
악인들이 판치는 세상.
예.
이제 끝나갈 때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